안산시의 정책을 쉽고 재미있게 소개하는 정책 언박싱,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고싱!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 신나는 크리스마스를 앞둔 12월의 첫 정책 언박싱. 이번 정책 언박싱에서는 아이들에게도 부모님들에게도 크리스마스 선물 같은 존재가 되어줄 안산시 육아종합지원센터의 다양한 교육 서비스에 대해 알아볼게요. 뿅! 육아에 지친 부모들이여, 안산으로 오라! 안산시에서 설립하고 신안산대학교 산학협력단에서 위탁 운영 중인 안산시 육아종합지원센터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1994년에 설치돼 무려 28년째 쭉 운영되고 있는 안산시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는요, 육아와 관련된 각종 유용한 정보는 물론이고 맞춤형 교육과 육아 지원 서비스까지 몽땅 제공하고 있는데요. 잘 봐, 이게 육아종합지원센터다. 안산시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 진행 중인 사업들은요, 취약 보육지원 사업, 영유아 발달 지원 서비스 등을 지원하는 어린이집 지원 사업과 부모교육, 마음이음 놀이코칭 등을 지원하는 가정양육지원 사업으로 나뉘는데요. 이 중에서도 오늘은 육아로 고민 고민 중인 부모님들을 위한 가정양육지원 사업에 대해 아주 그냥 팍팍팍팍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 박두. 안산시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는 다양한 분야의 교육을 통해 안산 시민들이 양육 전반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맞춤형 부모교육을 지원합니다. 안산시에서 거주 중이거나 재직 중인 부모님들은 물론 예비부모, 심지어 할머니, 할아버지까지도 아이들의 양육을 도맡아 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부모교육을 받을 수 있어요. 뭐여? 그럼 나도 부모교육인가 모식인가 막 받을 수 있는 거요? 육아로 인한 스트레스도 해소하고 또 건강한 양육문화 조성에도 기여하고 싶다면 안산시 육아종합지원센터의 부모교육과 함께 해보세요. 놀이를 통해서 세상을 배우는 아이들에게 가장 훌륭한 놀이 환경을 제공해줄 수 있는 건 역시 부모님의 몫이겠죠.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는 부모님들이 자녀와 함께 쉽고 즐겁게 놀이에 참여할 수 있도록 1대1 개별 놀이, 육아 코칭, 일명 마음이음 놀이 코칭도 지원하고 있는데요. 마음이음 놀이 코칭은 부모와 자녀 간의 상호작용 유형을 객관적으로 진단해서 좀 더 긍정적으로 애착관계를 형성할 수 있게 도와준답니다. 또 코칭은 받아보고 싶은데 도저히 센터에 방문할 여력이 없을 땐 찾아가는 마음이음 놀이코칭도 이용해보세요. 실시간 온라인 화상 채팅을 통해 가정에서도 똑같이 이용 가능! 이외에도 놀이, 육아 코칭뿐만 아니라 다양한 맞춤 육아 정보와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를 통한 놀이 정보까지 아낌없이 팍팍 제공되니까요. 다들 잊지 말고 꼭 신청해 보세요. 영아놀이실, 유아체험실, 장난감 대여, 도서 대여, 희망장난감 신청, 부모자녀 체험 프로그램, 특별활동 프로그램, 전문가 상담, 부모 교육까지. 와, 이 모든 걸 한 곳에서 전부 운영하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정체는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안산시 아이러브 맘카페. 안산시 육아종합지원센터의 부설사업으로 2013년 3월부터 운영을 시작한 아이러브 맘카페는요, 안산시에 거주하고 있는 우리 부모들에게 큰 호응을 얻으면서 1호점 본점에 이어서 지난 10월에 2호점까지 개관했는데요. 3호점, 4호점, 100호점까지 진행시켜. 아이러브 맘카페에서는 아이들을 위한 놀이체험실과 장난감 도서관은 물론 취학 전 영유아와 보호자 모두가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부모-자녀 체험 프로그램, 그리고 육아가정에서 심리 문제나 정서적 불안감을 느꼈을 부모님들을 위한 부모 상담까지 전부 몽땅 죄다 싹 다 이용 가능! 이렇게 다 지원해주면 뭐가 남냐고요? 안산 시민 여러분이 남습니다. 집에서 아이를 돌보다가 급한 일이 생겼을 때, 그런데 도저히 아이를 데려갈 수 없는 상황일 때를 위해 준비되어 있는 지원 서비스, 바로 시간제 보육 서비스인데요. 생후 6개월부터 36개월 미만의 영아까지 신청 가능하고요. 이용 가능한 시간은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어린이집이나 육아종합지원센터 등 지정된 제공기관에서 시간 단위로 이용하고 이용한 시간만큼 보육료를 지불하면 끝! 자세한 사항은 안산시 육아종합지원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해도 해도 끝이 없고 명확한 해답도 없는 것이 바로 육아죠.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도 힘들고 스트레스도 쌓이고 방법도 잘 모르겠고 이럴 땐 안산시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 시행 중인 온라인 육아상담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온라인 육아상담 받아. 그게 뭔데? 온라인 육아상담 받으라고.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정말 쉬운 온라인 육아상담 받는 방법. 육아 중 본인도 모르게 쌓여가는 스트레스부터 가족관계에서 오는 어려움, 긍정적인 훈육 방법 등 자녀와 함께 생활하면서 느낀 어려운 부분들을 온라인 육아상담 게시판에 남겨보세요. 육아 전문가가 확인 후 최소 2일, 최대 일주일 안으로 상담을 진행해 드린답니다.
함께 키우고 함께 웃는 행복한 육아 실현. 행복육아도시 안산시가 곁에서 응원할게요. 화이팅!